그 외에 전 세계에서 이렇게 젊은 선수 중에 잘하는 선수가 없죠.
그렇습니다. 자, 현재 2위 조재호 옆으로 길게 뽑아줍니다.
자, 네.
득점! 조재호 선수의 득점포가 이제는 확실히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시간은 15분. 본격적인 마지막 생존 경쟁이 이어집니다. 자, 회전으로 옆돌리기 붙여갑니다. 연속 득점.
얇게 잘 맞아줬어요, 지금은. 네. 얇게 맞아주면서 다시 한번 옆으로 돌리기 포지션이 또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예. 자, 조재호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중요한 이닝. 조명우 선수는 여기서 하나 정도만 와라 하는 표정이에요.
자, 바깥으로 돌리기 짧게로 가네요.
강하게. 자, 떨어집니다. 득점. 아, 쉽지 않았던 공 타임아웃을 사용해가면서 풀어냈던 조재호 선수입니다. 자, 3이닝 만에 지금 18점을 만들고 있는 조재호입니다. 자, 이 공 들어가면 이제 김행직과 한 점 차. 리버스 엔드
자, 네.
들어갔어요. 득점. 90점대 선수 2명이 생겨납니다. 자, 밖으로 돌려서 갑니다.
자, 약간
짧게 떨어뜨려요. 12점째. 아,
조재호 선수의 스트로크가 아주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네.
김행직 선수의 경기를 저희가 완벽하다고 표현을 했는데 그 완벽을 깨뜨리는 경기력.
네. 와, 이것도, 네.
10점 갑니다. 조재호.
조재호 선수의 그 큐 뻗는 액션이 나왔어요. 보세요.
아, 이거죠.
네.
조재호만의 세레머니입니다. 자, 전혀 방심하지 않고 있는 표정. 횡단. 이번에도 득점.
빠질 데가 없어요. 네.
14점.
자,
네.
당구를 어느 정도만 좋아하시는 팬분들이라면 아는 선수가 아마 브롬달 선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네, 근데 그런 브롬달 선수들이 지금 엄청 작아져 있습니다.
예.
네.
자, 끌어서 안으로 길게 구사합니다.
또 맞았어요.
이번에도 득점.
네.
자, 이 득점은 이번 대회의 하이런과 타이를 이룹니다.
15점. 네. 자, 지금 자신감이 붙었어요. 저런 공들을 저렇게 직접 저렇게 맞춘다는 거는 자신감이 붙었어요. 자, 또 됐어요. 또.
또 가요, 또 가요, 또 갑니다.
또. 자, 대회 하이런.
16점. 이 대회 하이런을 경신하고 있는 선수 조재호입니다.
네, 조명우 선수가 15점을 쳤는, 조명우 선수 15점 쳤죠?
예,
네, 디온 넬린 선수와 함께. 시죠.
아웃이에요. 조명우도 지금 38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자, 단단장으로 갑니다. 자, 올라올까요?
와, 이게 빠지네요.
벗어납니다. 가장 중요한 순간에 조명우 선수의 득점포가 침묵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조명우 선수가 10번을 치면은 저렇게 빠질 확률은 5%도 안 됩니다.
예.
네, 정말 잘 쳤.
자, 조재호가 한 차례 기적 같은 이닝, 16점 하이런 이닝. 또 한 번의 기적을 누군가 만들어낼지. 아, 짧게 떨어집니다.
아, 정확합니다.
득점!
네. 자, 지금은 회전력을 조절해서 컨트롤해야 되는데 토비언 브롬달 선수가 정말 아주 정확한 컨트롤이었어요.
밖으로. 아, 브롬달 마지막 힘을 냅니다. 6점.
아까 조명우 선수가 2점대 넘지 않는다고 했나요?
그렇죠.
네.
들어갔어요. 8점.
그렇다면 이번, 와. <laughs>
득점하는 점수를 세고 있는데요. 엄청납니다. 자, 옆으로 길게 뽑아줍니다.
여기서 좀
마지막 내려가요.
또 맞았어요. 네.
들어갑니다. 9득점. 브롬달의 하이런.
와. 토비언 브롬달 선수도 대단합니다. 생각보다 회전력을 좀 많이 써야 합니다.
시간은 여유가 있어요. 시간은 여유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반응 볼까요? 자, 내려갑니다.
자, 맞았어요.
들어갔어요. 득점!
와.
이게 브롬달입니다.
네, 관중들은 토르비욘 브롬달 선수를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네. 이 마지막 이런 순간에도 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몰라요. 조재호 16점, 브롬달 12점. 옆으로 길게 또 들어갑니다.
자, 또 맞았어요.
13점. 아무것도 속단하지 마십시오. 이곳은 서바이벌.
네.
비껴치기.
자, 이게 부족해요.
자, 길게 벗어납니다.
아.
브롬달 선수의 마지막 표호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와. <laughs>
하이런 13점.
아, 토르비욘 브롬달 선수. 네. 회전 조금 부족했네요. 네. 야, 그래도 거기서 10석점짜리가 나오네요. 네.
자, 비껴치기 어떨까요? 야, 집중력이 살아있습니다.
아. 조재호 선수는 아까 110점을 훌쩍 넘었는데 다시 또 90점대로 떨어졌어요. 와, 정말 unbelievable한 지금 그 세큐 공타 그 사이에 지금 한 몇 점을 맞은 거예요?
지금 36점, 50점을 맞았죠?
40점 넘게 맞았어요.
50점.
네.
예.
와, 50점. 와. 와, 네, 부족했습니다.
아, 지금 안 들어갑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네, 지금 김행직 선수도 사실은 내심 마음이 편하진 않을 거예요.
그럼요.
왜냐면 지금 16점, 13점이 연달아 나왔기 때문에 한번 보죠.
큰 어려움을 맞은 조명우입니다.
100점 됐어요.
들어왔어요.
네. 네.
지금 조명우에게 필요한 점수는 일단 13점.
무려 네, 김행직 선수와 어제 세미사이언 선수 점수차는 26점 점수차였어요.
예. 아, 여기까지군요. 경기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대한민국의 조재호 그리고 김행직, 정말 멋진 준결승 경기를 보여준 두 선수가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정말 대단한 경기였어요.